사또가 눈을 부릅뜨고 사내를 바라보며 불호령을 했다.
보아라, 이놈 네놈이 소장사 유천만을 죽이고 훔친 것이 아니더냐. 네 이놈 진실을 말하거라. 그렇지 않으면 진실을 실토할 때까지 곤장을 치리라.
사내가 놀란 표정을 짓더니 더듬거리면서 말했다.
예, 사또, 사실은 투전판에서 유전마을에 사는 억새에게 몰래 훔쳤습니다요. 그게 사실이냐? 예, 억새에게 훔친 게 사실입니다.
사내가 말했다.
여봐라, 유전마을에 사는 억새를 당장 잡아들여라.
사또가 말했다.
예, 사또나리.
옆에 창을 들고 줄줄이 서있던 보졸들이 대답했다. 보졸들이 우르르 달려나갔다. 한참 후 눈빛이 여우를 닮은 듯 가늘고 삐쩍 마른 수염이 드문드문 난 중년의 사내 하나가 보졸들에게 붙잡혀 왔는데 그가 억새였다. 억새가 인상이 험악하게 생긴 사내 옆에 무릎을 꿇고 나란히 앉았다. 억새가 사내를 뜨악하게 노려보았다. 그러더니 서로 으르렁대며 한바탕 치고받고 싸우려 덤벼들었다.
이놈들 어느 안전이라고 다투느냐. 사또나리 납신다.
이방이 그들을 바라보고 호통을 쳤다. 사또가 나와 자리에 앉고 다시 문초가 시작되었다.
이놈 억새야, 네 놈에게 이 황금 노리개를 훔쳤다고 하는데 이 황금 노리개가 네 놈 것이 사실이냐? 아닙니다요. 저는 모릅니다요.
억새가 딱 잡아뗐다.
뭐가 그래? 지난 가을 억새 내가 주머니에 돈과 함께 넣어두고 있었던 것을 내가 몰래 훔쳐냈는데 무슨 소리야?
사내가 억새를 바라보며 말했다.
억새 네 이놈, 바른대로 말하거라. 저 황금 노리개는 어디서 온 것이냐?
사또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억새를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모릅니다요.
억새가 딱 잡아떼며 말했다.
이놈들 아니 되겠다. 형틀에 묶어 곤장을 맞아야 진실을 말하겠느냐? 누가 거짓을 말하느냐? 먼저 저놈부터 형틀에 묶어 곤장을 쳐라!
사또가 험악한 얼굴의 사내를 가리키며 소리쳤다.
포졸들이 사내를 붙잡아 형틀에 묶으려고 달려들었다.
사또나리, 자 잠깐만요. 저 억새가 지난 가을에 소장사를 죽여 돈을 빼앗는 것을 보았는데 제 입을 막으려고 돈과 저 황금 노리개를 주었습니다요.
순간 형틀로 끌려가던 사내가 다급하게 소리쳤다.
뭐라? 그게 사실이냐?
사또가 소리쳤다.
아니옵니다. 사또나리, 저놈이 사실은 소장사를 죽이고 돈과 황금 노리개를 빼앗았던 것입니다.
억새가 소리쳤다.
이놈들이 분명 그 살인사건과 관련이 있는 진짜 범인들이로구나. 어서 저 두 놈을 형틀에 묶어 진실을 말할 때까지 사정없이 매우 쳐라!
사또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다.